우리 정원에는 무궁화 한 그루가 있는데요. 작년에 심어서 여름에 꽃을 예쁘게 보고 겨울에 잘 월동을 해서 이렇게 봄에 새싹이 잘 나고 있는 무궁화입니다. 무궁화는 여름에 꽃이 피는 여름 대표꽃 중에 하나인데요. 무궁화처럼 여름에 꽃이 피는 나무들은요, 꽃눈 분화가 이른 봄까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꽃눈 분화가 되기 전인 이른 봄까지 가지치기를 해주면은 그때 새로 난 가지에서 꽃눈이 생겨가지고 여름에 꽃이 핍니다. 그래서 이른 봄에 가지치기를 해서 가지수를 많이 늘려주면 꽃대가 많아져서 더 많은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우리 무궁화는요, 작년에 제가 많이 잘라내서 올해는 손을 안 대고 그대로 두고서 이렇게 꽃이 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옆 친구 산딸도 꽃이 폈다가 지금은 열매가 익어가고 있고, 앞에 꽃밭에도요, 많은 꽃들이 예쁜 꽃을 피워서 마음껏 자랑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 무궁화는 묵묵히 지켜보고 있네요. 와, 드디어 무궁화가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하나 폈습니다. 와, 아유, 키가 안 닿아서. 무궁화는 가지 끝에서 꽃이 피는 나무인데요. 가지 끝에 여러 개의 꽃망울이 생겨서 첫 번째 꽃망울이 자라서 꽃이 피고 지면은 그 다음 꽃망울이 꽃이 피고 그 다음 꽃망울이 꽃이 피고 순서대로 계속 돌아가면서 꽃이 핀답니다. 제가 관찰을 해보니까요, 무궁화는 꽃이 주로 오전에 활짝 폈다가 오후로 될수록 점점 점점 오므라들어요. 그리고서 저녁 정도 되면은 완전 오므라들었다가 밤이 되면은 땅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다음 순서인 다른 애가 꽃을 피우더라고요. 마치 하나의 꽃송이가 낮에는 폈다가 밤에는 이렇게 오므라들었다가 그 다음날 계속 꽃이 피는 것처럼요. 그게 사람들한텐 꽃 한 송이가 시들지 않고 무궁무진하게 계속 피는 걸로 보였는지 이 꽃의 이름을 무궁화라고 지었다고 하네요.
무궁화는 꽃잎의 형태에 따라서요, 혹꽃, 반겹꽃, 겹꽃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리고 꽃 중심부에 있는 이 붉은 무늬를 단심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심이 붉게 있는 거는 단심계, 하얀색 있는 거는 배달계, 붉은 단심이 있고 꽃잎에 무늬가 있는 거는 아사달계라고 이렇게 분류를 한답니다. 다음은 무궁화가 꽃이 피고 지는 과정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 더워서 정원에 물을 아침 저녁으로 주는데, 아침에 물을 주려고 정원에 나가면은요, 제일 먼저 활짝 웃어주는 게 바로 이 무궁화랍니다. 참 예뻐요. 그리고 무궁화에 대한 가짜뉴스가 있는데요. 바로 진딧물이 너무 많아서 키우기 힘들다는 건데요. 사실 무궁화는 진딧물에 중간 숙주 역할을 하는 거라 싹이 날 때 그때만 진딧물이 좀 있고요. 나중에는 진딧물이 옮겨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음은 아침 고요 수목원에 있는 우리 꽃 무궁화의 여러 종류의 모습을 사진에 담았습니다. 보시면서 무궁화 꽃잎의 형태와 색깔 또 단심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서 보시면은 더 재밌을 것 같네요.